이탈리아에서 사자가 서커스단을 탈출해 거리를 돌아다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 없이 포획됐지만 주말을 즐기던 주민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일 토요일 오후 로마 인근 소도시 라디스폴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다음날 공연 예정이던 서커스단에서 킴바라는 이름의 사자가 우리를 탈출했습니다. 경찰은 오후 세 시경 서커스단 근처에서 첫 포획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사자는 마취총을 맞고도 도망쳐 주택가로 진입했습니다. 당국은 경보를 발령하고 사자가 잡힐 때까지 외출 자제령을 내렸습니다. 라디스폴리 시장은 긴급 메시지를 보내 서커스에서 사자가 탈출했습니다. 최대한 주의하시고 추가적인 안내가 있을 때까지 이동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주민들이 사자를 목격했습니다. 이들이 찍은 영상들이 에스엔에스에 공유돼 화제입니다. 집 밖을 거닐고 있는 사자를 발견한 여성은 맘마미아를 외치기도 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차 안에서 두려움에 떤 주민도 있었습니다. 주택가를 배회하던 사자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경 두 번째로 마취총을 맞았지만 또 도망쳤습니다. 결국 열 시에 경찰에 포획되며 일곱 시간에 걸친 추격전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이탈리아에서 서커스 동물학대 논란이 다시 불붙었습니다. 일부 라디스폴리 주민은 시장에게 왜 동물 서커스를 허가해줬냐고 항의했습니다. 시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난 허가하지 않았고 막을 수 있는 권한도 없었다고 항변하며 이 사건이 동물 착취를 끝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현지 동물보호단체도 동물과 함께하는 서커스를 금지하는 법률이 도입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